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호남 주민 여러분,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동시에 진짜 대한민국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입니다. 오늘은 마흔다섯 번째 오일팔입니다. 광주분들은 태극기를 보면 감싸진 관을 떠오르시, 떠올린다고 하십니다. 묘역에 아는 이름이 많아 안타깝다고도 하십니다. 잊을 수 없기에 잊힐 수 없는 기억입니다. 오일팔은 온 국민에게 아픔이었습니다. 동시에 화해이자 화합이자 치유입니다. 우리는 오일팔에 공감하며 늘 하나가 되었습니다. 광주의 정신은 무엇입니까? 저항이자 나눔입니다. 민주주의를 요구하며 국가폭력에 맞섰습니다. 폭력 앞에서도 서로를 돌봤습니다. 주먹밥과 물을 나누었고 용기를 나누었습니다. 함께 삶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민주주의와 진실규명을 외쳤습니다. 그 목소리는 사십오 년 세월을 뛰어넘었습니다. 십이삼 계엄을 막아내는 국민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주먹밥과 물은 식당과 카페 선결제로 이어졌습니다. 함께 용기를 나누며 은박지 하나로 혹한을 버텼습니다. 내란을 결국 멈춰 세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지금도 오일팔을 조롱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 진실을 왜곡해 먹고 사는 자들이 있습니다. 더럽, 더러운 거짓으로 성을 쌓는 자들, 그들, 그들에게 돌아갈 것은 법적 단죄와 역사적 심판뿐입니다. 내란 세력은 여전히 창궐하고 있습니다. 기호 이 번을 달고 지지해달라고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가소롭습니다. 광주를 짓밟은 전두환의 동기 정호영을 영입하려 하고 전두환이 정치는 잘했다는 윤석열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그대로 두어야 합니까? 전두환과 윤석열, 전광훈의 아바타에 불과한 후보 김문수는 내란 세력의 꼭두각시일 뿐입니다. 오일팔을 모욕한 자들 다시는 고개 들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그 시작은 압도적인 정권 교체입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으로 승리하도록, 그리고 결국 오일팔과 민주헌정을 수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우리 조국혁신당은 대선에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공당으로서 뼈를 깎는 결단이었습니다. 목표는 오로지 하나, 민주헌정 수호 세력의 압도적 승리를 위해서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저희는 자원봉사자로 거리에 나섰습니다. 넘어지고 짓밟히고 때로 외면당하더라도 피 흘려 지킨 민주주의를 끝까지 지키는 것이 조국혁신당의 초심이자 사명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함께하면 내란 세력을 뿌리 뽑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이 시작될 것입니다. 저희가 가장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